요즘 눈비 소식이 참 잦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또다시 눈비 소식이 있는데요. 눈의 양은 경남과 울산에 최고 5cm, 부산은 최고 3cm로 예상됩니다. 한편 새벽부터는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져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거창의 경우 아침 최저 영하 4도까지 내려가는데요. 새벽 사이 내린 눈이나 비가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남부지방 낮은 구름이 짙게 낀 가운데 대부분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까지는 안개도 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기온 변화가 매우 크겠습니다. 주 중반까지는 강추위가 이어지겠지만 후반쯤 다시 영상권 회복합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중부지방 구름만 많겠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이 문제인데요. 곳곳에 눈이 내리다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서부 경남권 눈이 다소 내리다가 점차 개겠습니다. 아침 최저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집니다. 그 밖에 경남 지역 대부분 흐린 하늘을 보이겠지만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에 보입니다. 해안 지역 눈이 다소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은 한낮에도 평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바다 물결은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